아, 나 진짜 쫄보야, 씨발. 씨발, 눈물이 안 멈춰, 병신 같아. 샘튜브. 나 원래 공포게임 진짜 존내 싫어해서 안 하려고 했는데 양아지가 새벽, 새벽 네 시인가 연락이 온 거야. 그래가지고 나는 일단 땜빵용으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 먼저 알아봐 그랬는데 한 삼십 분인가 한 시간 전에 쌤아 오늘 여덟 시 합방 <laughs> 이러고 카톡 보내고 있지. 양아지가 나 천만 원 주겠지? 나 공포게임 한 번 시킬 때마다 천만 원인데? 합방 전에 튜토리얼 하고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제 Phasmophobia 한번 튜토리얼 좀 같이 하러 가봅시다. 별로 안 무섭대 근데. 튜토리얼을 일단 해보겠습니다. 어둠을 주의하십시오. 유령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 어, 깜짝. 씨발. 튜토리얼 목표. 당신은 유령 사냥 능력을 훈련시키기 위해 폭력성이 낮은 유령 하나를 찾았습니다. 이 유형의 위치는 boy bedroom, 남자의 침실. 건물 안으로 들어가 티비에 세팅해둔 슬라이드쇼를 확인해보세요. 행운을 빕니다. 티비에 세팅해둔 슬라이드쇼? 나, 나 뭔가 무, 무기 하나만. 무기 하나만! 오! 싹, 싹 다 챙겨. <laughs> 어, 조명, 조명. 조명이 있어야지. 아, 존내 느려. 아, 개 답답해서 게임 못할 것 같아. 어! 씨발, 열리지 말란 말이야. 아, 문이 존나 이상하게 열려. 아, 씨발, 무서워! <laughs> 불 다 켜. 있는 힘껏 켜. 아이씨. 아이씨. 아니, 문이 왜 이렇게 많아? 어, 남자의 방 아니야? 아, 식은땀 나! 씨발, 양아지 죽여버릴 거야! 개, 개 같은 새끼! 개 같은 새끼! 개 같은 새끼! 개 같은 새끼! 잠깐만. 아, 아, 잠깐만. 심장 너무 뛰어. 나 너무 무서워. 나 너무 무서워. 나 너무 나 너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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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나 너무 무서운데. 아, 아, 씨발, 눈물 날 것 같아. 너무 무서워서. 씨발, 무서워. 씨발, 병신 같아. 아, 나 존나 무서워. 아, 씨발, 무서워. 아, 씨발, 여기서 뭐 해야 돼, 근데. 아, 존나 무서워. 아, 씨발, 물 갖고. 아니, 방 자체가 귀신은 저긴데! 아, 이 새끼 기타 치나 보네. 아, 기타 치는 사람, 착한 사람. 아, 씨발, 내 그림자 보고 놀랬네. 아유, 아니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뭐 하라는 거야. 아, 나 진짜 쫄보야 씨발. 아니 집이 씨발 뭐 저반 부분에 불 켜는 게 없어. 병신 같은 집 구조야. 집에 들어오자마자. 아 맞아, 나 티비 보랬지. <laughs> 티비 티비. 씨발 눈물이 안 멈춰 병신 같아. 아 무서워. 달리기가 된다고? 구라까지마 씨발. 일 점 이 배 빨라지는구만. 씨발 병신 새끼 진짜. 이게 뭐가 무섭다고. 아 씨발 여덟 시 합방인데 아 이렇게 졸면 안 되는데. 내가 이래서 공포 게임 하란다 이건데 씨발 병신 같아서. 아 혼자 하면 너무 무섭단 말이야. 나 다 까먹었어. 어떡해. 어떡해. 아니 씨발 뭐라는 거야. 이걸 어떻게 기억해. 이걸 어떻게 기억해. 나는 이거 못해. 어떡해. 공포 게임 싫어. 왜 불 꺼져 있어? 나 분명히 켜고 갔는데. 저 어떻게 설치해요? <laughs> 설치하는 곳이 없는데. 아, 씨발 뭐야. 야, 뭐, 뭐야 이거 씨발 무서워. 놀래라. 깜짝아 씨발. 아, 여덟 시잖아. 씨발 놀래라. 아, 나 튜토리얼 안 할 거야. 나 튜토리얼 안 할 거야. 아, 몰라. 나 다 읽어서 다 읽어서 몰라 몰라. 나 합방할 때 울면 어떡하지? 아, 씨발 술 마셨을 때도 이렇게 찐따처럼 울진 않았는데. <clears throat> 멀쩡한 척.
어, 다 어디 갔음?
아니야, 나 갑자기 배탈 나서 이 게임 못할 것 같아.
<laughs> 왜 핀냐?
아, 나 갑자기 속 쓰려.
어째서?
아, 갑자기 속 쓰려.
<laughs> 어째서?
나, 나 이 게임 키기 전엔
아,
어?
괜찮았거든? 이 게임 키니까 갑자기 배 아파서 게- 게임을 못하겠네?
응. 무슨 무슨 일이야?
아 지금 좀 속 쓰리려고 해요.
다들 왜, 왜 갑자기 아파? 혜미는 왜 마이크 껐어?
아유, 아유, 어.
아지야, 나도 너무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.
아,
아니야, 이거 그렇게 안 무서워. 어, 그렇게 안 무서워.
나 너무 무서워.
어.
위경련왔어. 아.
<laughs> 우리 우리 같이 하면 안 무서워.
나, 나 심장마비 올 것 같아, 이 게임하면.
<laughs> 아, 혼자 해서 그래, 혼자 해서. 나도 튜트할 때 짱짱 무서웠어. 혼자 해서 그래.
이샘님 아까 울고 계시던데요? <laughs>
<laughs> 아니, 윤이샘 자꾸 나한테 욕한다고.
<laughs>
다 깨셨음?
영도에서 누구 운다, 야.
보고 있음?
그러니까 아까
운다.
윤이샘.
누가 이 게임 하는데 울고 있더라고.
맞아, 맞아.
아, 아니.
서러워 보이던데.
아유, 소식이 왜 이렇게 빠르지?
<laughs> 아이, 뭐.
어어어어.
참고로 이 중에 제일 비명 잘 지르는 사람 나임.
에? 말도 안 돼. 님 겁 없잖아요. 말 안 돼요. 그럴 수 없어요.
그러면은 상남자 빅헤드를 제일 앞에 보내자.
어,
인정.
걔 제일 겁 많음.
좋다.
장담하건대.
제일 겁이 없으니까 빅헤드가 앞장서자.
저런 사람 제일 뒤에 세워놓으면은 지가 제일 먼저 도망가는 사람이라 저런 사람을 제일 앞에 세워둬야 돼.
<laughs>
도망 못 가게.
튜튜 깼어? 핀냐샘?
나, 나 튜토리얼 시작하자마자 이에스씨 누르고 세션 떠나게 하는데 이렇게 게임 끄는 거 맞지?
<laughs> 아, 이럴 수가.
네, 어떻게
그거 근데
게임을 언제나 깬다는 선택지만 있는 게 아니야.
어떻게 하면 돼요? 틀렸네. 맞는 줄 알았네.
다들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요?
아니요?
로딩 중.
Oh my god.
나 나무위키에서 읽었어.
나무 위키?
어.
킹구가 이렇게 읽었구만.
<laughs> 와, 깼다.
나무위키에 돈 버는 방법 알려줬어.
그러면 저희 바로 시작할까요? 제가 방 만들어두긴 했거든요.
이.